오늘도 주의 전에 올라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을 드립니다. 빵으로부터 시작된 감사가 빵을 공급하시는 존재에 대한 감사로, 나아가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 대한 감사로 더 깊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참 아름다운 감사의 표현이다 라는 마음이 듭니다. 기독교는 감사의 종교입니다. 감사라는 것은 은혜 받은 사람이 은혜 베푼 자에게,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그 모든 것에 대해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 안에 거하기 때문에 그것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올려드리는 찬송이 바로 감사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에 보게 되면 반복되어지는 말들이 참 많이 등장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란 표현입니다. 함께란 단어가 계속적으로 등장을 합니다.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라고 되어 있고, 삼 절 말씀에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십삼 절 말씀에 중간 어간에 보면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러분, 요셉에 관련된 이야기는 창세기 삼십칠 장에서 오십 장, 무려 열네 장에 걸친 약 십칠 세부터 백십 세 될 때까지의 요셉의 모든 행적이 고스란히 기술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함께라는 이 단어는 다른 창세기 말씀에서 등장하지 않습니다만 유독 창세기 삼십구 장에 등장을 하고 있는데 무려 네 번에 걸쳐서 연거푸 동장을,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 한 주간 제주도에서 지방의 수련회를 다녀왔습니다. 갈 때부터 마음이 참 몹시 무거운 마음이 있었습니다. 이태원 참사로 말미암아 백오십육 명의 사람들이 죽음을 당했고, 교회에서는 다니엘 기도회라는 기도회가 계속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있는데 내가 이곳에 가도 되는가 하는 마음이 제 가운데 있었습니다. 내가 지금 여기에 있어도 되는가 하는 무거운 마음이 있었단 말입니다.
이것을 아마 옆에서 알아차렸는지 우리 김종서 장로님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교회 생각은 뒤로 하시고 쉼을 얻으세요 라고 저에게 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이것이 얼마나 큰 위로로 다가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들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재환아, 지금 너에게 쉼이 필요한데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라는 그 사실을 경험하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수련회 기간 동안에 이 함께한다라는 것이 무엇인가 하는 생각을 묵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요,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님들과 장로님들을 통해서 함께하고 계신 하나님의 모습이 제 마음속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분들에게 허락하셨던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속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분들의 언어와 행동을 통해서 하나하나 말씀하시고 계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고백이 저에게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자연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깊이 있는 사랑의 고백이 제 마음속에 들려왔습니다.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함께 한다라는 말은 너무나 귀하고 복된 말입니다. 그리고 더 귀한 것은 내가 지금 누구와 함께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좋은 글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구와 함께 하느냐에 따라 내가 물듭니다. 고운 사람과 가까이 하면 내가 곱게 물듭니다. 꼬운 사람과 가까이 하면 내가 곱게 물듭니다. 내가 남에 의해 물들 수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나로 인해 그 누군가도 물들 수 있다는 걸 내가 고운 사람이면 그 누군가도 곱게 물듭니다. 내가 누군가와 함께 한다라는 것은 서로 간에 물드는 것입니다. 함께 물들어가는 것입니다. 물들어간다라는 것은 닮아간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요셉은 하나님과 함께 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닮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저자는 요셉의 모습을 찬찬히 관찰하면서 그의 삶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하고 계시구나. 이것이 얼마나 인상이 깊었으면 무려 네 번에 걸쳐서 삼십구 장에서 연거푸 함께라는 말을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겠습니까? 이 말은 요셉의 모습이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고 있었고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하나하나 이루어가는 인생으로 바뀌어갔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삼십구 장 말씀에 보게 되면 또 하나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함께라는 단어와 함께 등장하는 은혜라는 단어입니다. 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라고 되어 있고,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여러분, 은혜라는 말이 함께라는 말과 함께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요셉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일 속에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났다라는 의미입니다. 요셉은 혈혈단신이었고 애굽 사람들에게 입장에서 보게 되면 그는 이방 사람이었습니다. 의지할 것도 없었고 가질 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어서 그 은혜를 요셉에게 드러나게끔 만들어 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이 일거수일투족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이요 하나님의 은혜로 물들어 가게 되었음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이것이 얼마나 큰 감사인가. 그리고 여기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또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가 바로 형통이란 말입니다. 삼 절 말씀에 보니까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이십삼 절 말씀에 이십삼 절 말씀 뒷부분에 보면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여러분, 형통이란 말 자체도 어디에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까? 함께란 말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요셉의 인생이 형통의 인생이 되었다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 함께하는 삶이 바로 형통의 인생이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함께, 은혜, 이 형통이란 세 단어는 요셉을 규정짓는 단어입니다. 요셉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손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 단어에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단어들이 유독 삼십구 장 말씀에 반복해서 등장하는 것일까? 다른 데서는 한 번도 등장하지 않은 단어가 왜 이곳에서는 계속해서 등장을 하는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요셉의 인생은 어떠한 인생입니까? 지금 요셉의 상황은 어떠한 상황입니까? 요셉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어렵고 힘든 시기가 바로 지금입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은 요셉에게 있어서 견디기 어려운 고난의 상황이란 말입니다. 그런 온갖 상처를 받음으로 말미암아 만신창이의 인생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셉의 상태는 너무나 자존감이 낮아져 있는 상황 속에 놓여 있습니다. 한마디로 되는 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도 애굽의 친위대장이었던 보디발의 밑에서 가정총무로 일을 했을 때는 어깨에 힘이 들어갔습니다만 지금 그는 그곳이 아니라 감옥 안에 놓여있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 속에 놓여있단 말입니다. 어깨가 축 늘어질 수밖에 없는, 자존감이 낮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속에는 사람들에 대한 분노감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토록 함께 성장했던 형님들이 자신을 애굽 땅에 팔아버렸단 말입니다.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으로 말미암아 지는 그는 지금 감옥 안에 들어있습니다. 자기가 잘못한 것은 하나도 없는데 결국은 감옥 안에 있으니 그 마음속에 있는 분노가 얼마나 크게 작용했겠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요셉의 상황은 상처투성이었습니다. 그를 돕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상황, 그 홀로 된 상황이 바로 창세기 삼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요셉과 함께 하셨고 요셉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고 요셉의 인생을 형통케 만들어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냔 말입니까? 요셉의 인생을 유심히 살펴보게 되면 이 세 단어 함께, 은혜, 형통이란 단어가 반복되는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러한 요셉의 마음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로 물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요셉처럼 마음속에 상처를 받고 감옥 안에서 살아가는 인생, 전전긍긍하면서 하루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인생, 상처를 품고 살아가는 인생, 분노 가운데 거하는 그러한 인생 속에 주님께서는 찾아오셔서 상처를 싸매주시고 용기를 북돋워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의 인생을 형통의 인생으로 갖고 가시고 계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우리 교회에서는 저녁마다 다니엘 기도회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하면서 간증을 듣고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과의 첫사랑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나에게 주신 은혜를 함께 묵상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너무나 너무나 힐링이 되는 시간이요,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체험하는 시간입니다. 어제 저녁에는 전은주 전사님이 간증자로 나서서 함께라는 주제로 간증을 하셨습니다. 그녀가 다섯 살 때 아마 눈에 수술을 받았는데 그 수술이 잘못돼서 짝짝이가 되었습니다. 아마 보기가 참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친구들로 말미암아 조롱과 왕따를 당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가 성장하면서 계속적으로 친구들로 말미암아 옆에 있는 사람들로 말미암아 조롱과 왕따를 당하는 인생 참 힘들었다라고 말합니다. 지금은 웃으면서 말할 수 있지만 그 당시에는 너무나 힘들고 어려웠다라고 고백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삶을 감추고자 그가 했던 것은 자기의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하나님을 향한 충성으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래서 교회로부터 교인들로부터 모두가 다 칭찬을 받는 그러한 소녀로 성장을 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전도사님의 마음속에는 영적인 사춘기가 있었습니다. 그녀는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께서 왜 나에게 부재하시는가? 왜 나에게 말씀하시고 내 이 병을 고쳐주지 않는가에 대한 분노의 마음이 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묻는 것들입니다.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이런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이 이유를 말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만큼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섬겼으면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저에게 응답해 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그녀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참 후에 그녀를 만나 주셨습니다. 영적인 심한 이 사춘기 속에서 그녀는 비로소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말씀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마지막 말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동안은 한 번도 유심 있게 살펴보지 않은 함께란 단어가 그녀 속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느껴지기 시작합니다. 체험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자신의 곁을 떠나지 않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죽을 것 같은 시련이 몰려오십니까? 삶의 무게가 너무나 커서 지치고 힘든 상황이십니까? 마치 여러분의 인생이 요셉의 감옥에 있는 것처럼 너무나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까? 아니, 전은주 전사님처럼 영혼의 사춘기 속에서 분노감을 품으면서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라고 오늘 또 부르짖고 있는 내 영혼이 우리의 삶 속에 있습니까? 언젠가 쓰라린 현실이 뛰어넘어서 그 상황 속에서 말씀하고 계시는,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뵐 줄 압니다. 그분의 은혜가 함께하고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 시간을, 그 날을 하나님께서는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도리어 그 시간이 내 삶 속에 기쁨이요 감사요 은혜로 드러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날이 반드시 여러분의 삶 속에 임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아버지 데라와 함께 갈대아 우르를 떠나서 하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믿고 의지했던 아버지가 하란 땅에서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가 죽고 나니까 믿고 의지했던 그분이 없으니 이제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상황 속에 놓여 있습니다. 참 어려운 상황 속에 놓여 있는 아브라함의 모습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 구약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때 하나님께서 처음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너에게 복을 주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들려주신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이삭이 큰 흉년으로 말미암아 이사를 떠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랄 땅에 와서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려고 하는데 이제 자신에게는 아무것도 없는 상황 속에 놓여 있습니다. 그런 가뭄을 피해서 떠날 수밖에 없는 상황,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상황 속에 있는 그에게 하나님께서는 나타나셔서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이 땅, 이 그랄 땅에 내가 그냥 머물러 있게 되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도 처음으로 나타나셨습니다. 이삭에게 재물이 풍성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라는 말씀을 들려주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랄 땅에서 모든 것을 다 잃고 깊은 상처 가운데 있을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면서 복에 대한 부분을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야곱의 삶은 어떠했습니까? 그는 그의 이름에 걸맞게 꾀를 잘 냈던, 거짓말을 일삼았던, 그래서 형 에서로부터 장자권을 쟁취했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형 에서가 그를 죽이려 하는 상황 속에 몰리게 됩니다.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라는 말씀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야곱과 언제 함께 하셨는가? 형 에서를 피해서, 죽을 그 길을 피해서 저 멀리 밧단 아람으로 줄행랑을 치고 있을 때 들판에서 돌베개를 베고 잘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놓여있는 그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하나님 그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여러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모습을 보십시오. 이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들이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재능을 믿고 자신만만하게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다라는 말씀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반면에 그들이 이 모든 것을 상실했을 때 자신감이 사라지고 스스로 죄책감을 느끼고 깊은 절망감에 빠져 있을 때, 분노 속에 사로잡혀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드디어 그들에게 들려주셨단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곁을 떠나신 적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한 번도 그들의 곁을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그들 곁에서 말씀하셨고 그들이 가야 할 길을 밝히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내 능력과 내 재능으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사실, 하나님께 나에게 말씀하신다라는 사실을 느낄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내 재능과 내 능력과 내가 가지고 있는 그것들로 하나님을 보지 못하게 만들었다라는 것들이지요. 행여 여러분의 자리가 아브라함처럼 아버지를 이름으로 말미암아 삶의 향방을 찾지 못하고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의미 있는 삶일까라고 여기는 그 자리에 서 있는 분이 계시다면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옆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행여 여러분의 자리가 이삭처럼 모든 재물을 잃고 상심하고 있는 자리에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분이 계시다면 가만히 서서 하늘을 우러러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하신 하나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행여 여러분의 자리가 야곱처럼 그 무엇인가로부터 쫓김을 받아서 돌베개로 베고 잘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여러분 가운데 연출되어질 때 여러분 곁에 계신 하나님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여러분 곁을 떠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기를 원하시고 계시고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을 마침내 형통의 인생으로 갖고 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한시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것이 바로 형통한 자의 인생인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고백할 수 있는 것들이지요. 세상이 참 어렵고 힘들지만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내 인생 속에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 형통의 인생으로 나를 갖고 가신 하나님이 내 곁에 있으니 이 세상은 정말 살 수 있는 세상이요, 힘든 세상이요, 세상 속에 하나님을 아름답게 나눌 수 있는 복의 세상 아닌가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지요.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돌아보게 됩니다. 지난 한 해를 돌아볼 때 코로나십구라는 상황 속에 놓여 있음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영적인 침체에 빠져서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도 있으실 것이고 견디기 힘든 날도 많았을 것입니다. 오늘 잠자리에 자리에 들면서 내일 내가 잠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도 품었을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우리 모두 참 어려운 시간, 이천이십이 년이라는 시간을 살아왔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하나님께서 그때마다 우리에게 공급해 주시는 그 은혜가 있었음을 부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참 힘들고 어려웠는데 생각해보면 힘들고 어려운 그 상황 속에서 여전히 우리의 손을 붙잡아 주시고 넘어지려 할 때마다 다시금 힘을 주셔서 골곱게 서서 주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만드신 하나님의 그 손길이 있었음을 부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다윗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었다라는 고백을 여러분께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사 편의 고백이 단순히 다윗의 기막힌 고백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을 정말로 열심히 살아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허락하신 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고백을 함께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여호와께서 함께 하셔서 여호와의 손으로 붙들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넘어지지 않고 지금 이곳까지 이를 수 있었습니다. 그 손길을 바라볼 수 있는 그분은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고맙습니다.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설교 전에 보여드린 영상 있지 않습니까? 빵으로부터 시작된 감사가 빵을 공급하시는 존재에 대한 감사로, 나아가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에 대한 감사로 더 깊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빵은 어찌 보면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데 우리의 삶 속에 당연하게 주어지는 일상의 삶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당연히 여기는 이 빵에게는 누군가의 애씀과 눈물이라는 것이 있고 하나님의 공급하심의 역사가 그 가운데 있습니다. 빵에 대한 감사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알 수 있습니다. 먹을거리를 준 그 사람은 그것에 감사할 수 있단 말입니다. 하지만 빵을 공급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인지하고 이에 대해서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은 오직 그리스도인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나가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성숙한 그리스도인만이 할 수 있는 아름다운 고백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자격 없는 죄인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의 그날들이 우리의 삶 속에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그 은혜로 말미암아 전날의 한숨이 변해서 기도가 되었고 그 두려움이 변해서 감사의 노래가 되지 않았습니까? 슬픔으로 가득 찼던 우리의 일상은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계기가 되었고 우리의 모자람 눈물은, 모자람의 눈물은 우리를 부요케 만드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아름다운 시간 아니었습니까? 그 속에 깃들여 있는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깨닫는 그 사람만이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 속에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형통의 삶의 모습으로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 가십니다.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함께 은혜, 형통의 인생으로 여러분의 삶이 아름답게 물들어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에게 풍성한 오곡백반을 허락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의 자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삶의 자리 속에 역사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함께 동행하시는 형통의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인생이 감사의 노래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함께 은혜, 형통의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당연히 여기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 것은 단 하나도 없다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모든 것들을 향해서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깊이 있는 동행을 감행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 동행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맛보게 도와주시고, 그를 통해서 우리의 인생이 아름다운 형통의 인생으로 빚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